나에게 영향을 준 사람, 인물.
누구에게나 배울 점이 있다입니다. 그 이유는 그 말 때문에 함부로 사람을 깔보지 않게 되었고 사람에게 누구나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.
저는 그 친구 중에 재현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. 그 친구가 제 성격이랑 뭐 제 진로 같은 것도 도와주고 해가지고 제 기억상 인생에서 가장 영향 있던 친구였던 것 같습니다.
저에게 영향을 준 사람은 초등학교 때 친구인데요. 초등학교 때 발표 그런 걸 못해가지고 그때 걔가 저에게 용기 주고 발표할 때마다 자신 있게 하라 그래가지고 지금 좀 발표하는 것도 익숙해지고 그랬어요.
어,
어, 저에게 가장 영향이 됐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지금 예고를 다니는데 열심히 사는 게 보기 좋아가지고.
피에르 페르마라는 수학자예요. 캐나다에서 어떤 겨울 증명된 공식을 몇백 년 전에 증명했다는 것이.
음,
저는 중일 때 저랑 싸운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싸우고 나서 인간관계가 그렇게 넓을 필요가 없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
저는 영향을 받은 사람은 친구들입니다. 왜냐하면 기억에서 제일 재밌었던 일에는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유진이에게 영향을 받은 사람은 친, 친구들, 선생님, 가족입니다. 그리고 이유는 없다고 합니다. 그리고 민서는 사 학년 선생님입니다. 이유는 선생님이 착하시고 사 학년이 행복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태민은 영어쌤이라고 합니다. 이유는 없다고 합니다. <laughs> 네.
어, 영어 선생님? 어,
일단 저는 제 친구들이 가장 영향을 많이 받았고요. 친구들한테. 이유는 같이 있으면 좋고 친구들의 에너지가 저한테도 잘 전달돼서 그래서 친구들한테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았고요. 그리고 또 저한테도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. 비티에스를 입덕시켜 주었기 때문에.
누가, 누구?
저요.
누가 입덕시켰어?
제가 예은이를 입덕시켰다고요.
아, 예은이가 비티에스 영향을 너한테 받았구나.
네.
음, 감사합니다.